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네, 영상 조작에 관한 의심 영상 2개 올렸고요. 유튜브에요. 제가 그 해명 기회를 드릴게요. 그리고 복원하실 기회도 드릴게요. 네. 그런데 복원하셔도 할지 안 할지는, 그러니까 애드픽을 지속할지 안 할지는 그거는 제가 결정을 하는 거고요. 네. 이렇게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을 하면은 믿을 수가 없잖아요. 현장에서 힘들게 이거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응원 CR 랭킹도 지금 랭킹 집계 중으로 뜨네요. 이거 힘들게 지금 뭐 후원이 당연한 게 아니잖아요. 응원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니잖아요. 네. 이거 당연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거를 만약에 포인트로 바꿔봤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요. 상점에서 제가 5천만 씨앗 이상을, 5,300만 씨앗을 응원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씨앗 상점에서 5,300만 원이면요. 이 퍼플 박스하고 레드 박스 엄청나게 많이 구매할 수 있잖아요. 퍼플 박스 5,300만 나누기 110만 하면은 50개? 50개잖아요. 49개, 50개잖아요. 그러면 그것만 해도 포인트로 따지면은 몇 포인트겠어요. 이 퍼플 박스가 최소치가 또 있잖아요. 포인트 최소치가요. 그거를 응원을 했는데 그렇게 임의로 조작을 해가지고 불미스럽게 그렇게 조작을 하면은 사기죠, 사기. 네. 그러니까 제가 해명 기회를 드릴 테니까요. 근데 해명하고 또 복원까지 하신다고 해서 제가 지속한다는 보장을 드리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게 신뢰가 한번 깨지면은 저는 힘들게 현장에서 이거 하고 있는 건데, 힘들게 응원하고 있는 건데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네. 그런데 저는 공정하게 이제 기회를 드릴게요. 소명 기회를 드릴 테니까요. 한번 제 영상 2개 올렸으니까 그 유튜브 제 채널에 방금 2개 올렸거든요. 한번 네, 설명해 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진수 최였습니다.